좋아? 좋아? 불편한 거 있으면 얘기해. 내가 모가지 칼을.
아니.
자, 여기는 무조건 나니까 인증샷 찍어.
너는 고급인데 얘가 뭐 하러 다니 너?
아니 어머니, 기호 1번 누구?
김병주?
<laughs> 기호 이모, 기호 1번 누구라고? 1번 김병주.
얘 알아?
얘 잘 알지. 민규는 왜 왔냐 또?
민규가 총무야. 내가 되면 총무일 거야.
얘가 또 총무야?
전략기획실장.
예예.
<laughs>
예, 하지 말라는데 하는데요. 형님은 됐고요. 어머니 찍을 거예요.
무조건
하지 마. 그거 하지 말라고.
나는 또 얼굴 하지 마시다. 할매.
야, 어머니만 찍어라이. 야, 아버지가 못 나오게 라이. 야,
이거 홍보 영상이야, 홍보 영상. 노량진 기호 1번.
지가 찍는 거야.
형의 열정이 너무 뜨겁습니다.
노량진 후보인의 삶입니다.
그래, 편집해서 잘 보내라. 근데 왜 술 먹으면 욕이 나오냐? 욕이 나오네 자꾸.
아줌마들이 형 제가 같이 따라갔잖아요. 제 욕 좀 그만하라고. 딴 거 다 줬는데 욕 좀 그만하고 욕 좀 그만하라고.
내가 욕을 많이 했어?
네.
아니 지금 저쪽에서부터 여기 왔잖아요. 아줌마가 제가 뒤에 가는데 나 지금 욕 좀 그만 시켜.
근데 그 사람들한테 욕한 건 아니잖아.
그러니까
이게 잘못됐다고 욕한 거잖아.
자멸인가 파멸인가.
자멸, 자멸.
자멸로 가는 길이에요.
민기야, 아름다운 시장 만들어보자. 또 한번 보여줄게 가면서
안녕하세요.
우리 기호 1번
김병주.
왕자 김병주 이겨라!
<laughs>
안 찍으면 너 굉장히 힘들어질 거야.
저는 인증샷 남길게. 나 인증샷 남길게. 아, 근데 이거 선거법 위반이라 안 되겠다.
호신이한테 달라 그런다.
호신이, 재신이, 덕신이, 신신신.
형 근데 이래놓고 진짜로 만약에 안 뽑으면 <laughs> 알지.
셋 신 중에 한 놈만 좀 약간 의심을 하고 있어.
이즘 성우 바뀐 다음에 대신으로.
대신. 어, 좋아.
<laughs>
믿음이 아니라 의심, 배신.
아, 조용히 해, 서양물산.
너 저기 저
서양물산. <laughs> 서양. 오, 들 좋은데? 어머니, 기호 1번. <laughs>
아니 씨발 운동
오히려 역효과 날 수 있어.
됐어. 싸울 놈은 나밖에 없는데 씨.
하지 마. 어쨌든 시끄럽게 하고 다니지 마.
병수님은 항상 노심초사.
응.
예전에 떨어진 걸 봤기 때문에.
그러니까 형님 걱정하는 마음에 어머님들이 그러지 말래잖아요, 형님.
그렇지. 내가 또 떨어질까 봐. 요번에 시골 가야 돼. 떨어지면 다 홍어장사 포기하고 시골 갈 거야.
아이, 알았으니까. <laughs>
그러지 말고.
움직이면 돼. 소연이고 막 뭐 한다며 오후에 막.
아니, 안 하던데?
저 뒤에서 한대.
너 이거 핸드폰 때린다잉?
술 먹고 욕하지 말라 그래.
뒤에서 완전 너무 많아.
회장님 후보 술 먹고 지랄 떨지 마세요.
<laughs>
형님, 일로 와, 여기 나와주세요.
우리 유성수산도 무조건 기호 1번 김병주.
요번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굴 다 남겨놔.
<laughs>
불편한 점은 제가 해결하겠습니다. 뭐 저기를 잡고 뭘 해주고 하는 건 필요 없고.
이제 그만하고 이제 집에 가서 자라고 한마디.
자라 이놈아 가서.
빨리 가서 한마디 좀 해.
자 이놈아.
아니,
너도 가 자.
가서 이제 술 그만 먹고.
자라고.
<laughs> 아니, 저를.
알았어.
남자가 이렇게 말이 많으면은
3년 전 얘기는 안 할게.
야, 우리 어머니 속 시원하네. 이제 그만 좀 하라 그래. 그만.
지나간 얘기를 꺼내면 뭐 할 건데?
<laughs>
이형이라고 그래, A형. A형.
저 뒤에서 다,
아,
윤이 어머니.
이건 엄마.
저 뒤에서.
아.
이러고 나야. 요번에 하면 불편한 거 있으면 씨발라.
안 돼. 이빨 하지 마.
아, 그만 좀 하라 그래.
말이야. 그만 좀 해. 그만.
<laughs>
저기 하지 말고 또 이게.
됐어, 뭐 오늘만 하고 나 내일부터 안 나와 28일까지.
나는 배신해.
어머니 배신한다는데? 어머니.
저번에 나 찍은 사람이야. 어떻게? 야, 이것도 찍어. 왜?
아, 우리 사장님 무조건 기호 1번 김병주예요.
다 찍어놔야 돼. 그만해 이제. 요번에 이거 나왔어요. 누가 될지 땀을 봐서 좀 찍어주세요. 예.
이번에 선거운동을 좀 잘해봐.
지금 잘하고 있잖아요, 형님.
전번에 같이 토요일 날 안 나오고.
지금 유튜브 그때는 이제 격리를 당해서 그러고. 그 형님 요번에 찍어주실 거예요?
그래.
지금 여기 지금 찍히고 있어요, 형님. 유튜브로.
사장님 뭐라고요?
젊은 사람 찍어줘야 된다고.
네, 맞아요, 맞아요. 기호 1번 김병주!
불편하지 않게 좀 해보려고.
그래도 싫은 소리는 할 줄 알아야 돼.
아이, 저는 저 회사 가서 옛날에 우통도 깐 놈인데 그때 떨어뜨렸잖아, 여기서.
우리는 30년 찍었는데.
그러니까요. 제가 그래서 죄송해요. 그때 떨어져서 죄송하고 요번에 한번 돼서 야무지게 한번 해볼게요.
파이팅.
형, 형, 그만 찍어.
어떠세요, 형님? 그 한 바퀴 돌고 나니까 힘들죠? 어머님도 하고 이렇게 한번 소통하니까 좀 체력적으로 좀.
이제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상우 회장이란 것은 지금 다 이익을 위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야.
예. 예.
전 집행부를 싫어하고. 근데 나는 3년 전에 할 때는 한치 이익도 얻은 게 없어. 나 장사 잘해. 돈 많이 벌어. 너무 불합리하고. 왜냐하면 회사에서는 대표하고만 얘기를 하려고 그러니까. 근데 그 대표가 해주면 되는데 안 해주니까. 그래서 내가 나가서 요번에 대변을 해서 좀 우리 상회를 반나보고 그냥 나가는 사람이 없게 좀 활성화를 시키려고 요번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지.
야, 멋있네요. 그 공약은 뭐예요, 형님?
이게 공약은 그냥 소통하고 내가 심부름꾼이 되겠다.
예.
심부름꾼. 공약 줬도 해봐야 씨발 지키는 놈 하나도 없어. 없어. 다 물어봐. 그냥 상인들 불편하면 올라가서 써와줄 놈들이 회장이 돼야 돼. 오케이?
오케이.
유튜브 잘 찍어라. 이건 오케이. 여기까지 끝.